안녕하세요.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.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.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한류원조 제63회 백제문화제입니다. 한류원조 사비 백제의 찬란한 문화와 역사를 만날 수 있는 제63회 백제문화제가 충남 부여군에서 개막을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이번 행사는 오는 28일부터 10월 5일까지 8일간 주 행사장인 정림사지 등 시가지 및 구들의 백마강변 일원에서 화려하게 펼쳐지는데요. 부여군은 백제문화제의 주 행사장인 정림사지 주변 석탑로 일대에 백제 테마로드 전시관을 설치해 다양한 백제의 역사를 관람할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. 맞은편 상가 민도에는 사비 백제와 백제문화제의 기원 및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백제 숨결로가 설치된다고 하네요. 백제 숨결로에는 대표적인 사비 백제 유물 사진을 붙여 전시하고 누워야 보이는 이색 전시전도 구성되는데요. 이곳에서는 역대 백제문화제 포스터와 사진으로 만나는 백제문화제의 역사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재미와 교육이 함께할 수 있도록 꾸민 전시체험 공간인 백제문화제. 국내외 많은 분들이 참여해 한류 원조 백제의 숨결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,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.